안녕하세요, 채아엄마입니다. <laughs> 그동안 좀 개인적으로 하다가 아이를 데리고 콘텐츠를 만들어서 게시한 이후로 처음 채아 엄마로서 인사드리는 것 같아요. 반갑습니다. <laughs> 오늘 해볼 이야기는요. 미용실에 가서 클리닉 많이 받으시죠? 미용실에 갔을 때 궁금했던 점이나 개인적으로 좀 이건 진짜 물어보고 싶다라고 생각했던 부분들 있잖아요. 그런 걸 한번 클리닉도 받으면서 한번 여쭤봤어요. 저만 궁금한가요? <laughs> 가서 직접 여쭤보고 이렇게 영상을 준비를 해봤습니다. 가장 먼저 궁금했던 게 샴푸실 들어가면 샴푸할 때 <laughs> 얼굴을 수건으로 이렇게 덮는 선생님들이 계시고, 물어보고 덮을지 말지 결정하시는 분들이 계시고, 안 덮고 그냥 쭉 어색하게 이렇게 샴푸를 하는 선생님이 있더라고요. 제가 경험상 한 20개 정도의 미용실을 직접 가서 샴푸를 받아봤었는데 진짜 샵마다 선생님마다 다 다르더라고요. 같은 샵인데도 물어보지 않고 그냥 덮어주시는 선생님이 있는가 하면 안 덮고 그냥 두는 선생님도 있고 그렇더라고요. 속설 중에 찾아보니까 미용실에서 샴푸할 때 얼굴 덮는 게 그 샴푸를 받는 고객님 얼굴이 부담스럽거나 못생기면 덮어준다, 뭐 이런 이야기가 많더라고요. 그래서 정말 그런가요? 하고 물어봤죠.
저희가 처음에 샴푸하기 전에 물어봐요. 왜냐하면 고객님들이 좀 불편해 하시는 분들이 있잖아요. 왜냐면 샴푸대 누르시면 이제 저희 얼굴이 바로 보이니까. 네. 처음에 저희가 여쭤봐요. 얼굴 가려드릴까요? 근데 이제 뭔가 그게 너무 불편하다 하시면 아니요 괜찮아요 하시는 분들은 안 가려드리고, 아 불편해요 가려주세요 하시면 저희가 가려드려요.
그러니까 선생님마다 생각과 견해가 다르거나 했었는데 최근에 들어서는 미용실들이 전부 좀 시스템이 잘 갖춰지다 보니까 무조건 물어보고 덮던지 안 덮던지를 결정하는 그런 부분이 생긴 것 같아요. 못생겨서 덮은 거 아니래요. 다음 질문은요. 클리닉을 받으면 정말 효과가 있는 건가요? 이런 질문이 있더라고요. 이과적인 성향을 <laughs> 가진 분들이 대체 왜? 모발은 죽은 세포야. 뭘 탄력 있게 건강하게 가꾼다는 거지? 이렇게 얘기를 하시더라고요. 그래서 그 부분도 제가 물어봤습니다. 클리닉 비용이 돈을 정말 많이 쓴다고 해서 정말 그 클리닉이 잘 될까? 막 이런 생각도 들고 했는데 결과적으로 머리가 잘 빗기도록 도와주는, 아무튼 클리닉은 효과가 있다라고 생각을 해야 되는 걸로, 클리닉이 건강한 모발을 만든다라고 할 때 그 건강함의 기준은 살아있다 죽어있다를 떠나서 우리가 스트레스 받지 않게 딱 봐도 윤기나고 메가리가 있는 <laughs> 모발을 만들어준다 볼 수가 있겠습니다. 그 다음 마지막 질문이 있는데요. 복구 매직, 복구펌 이런 거 많이 들어보셨죠? 머리가 개털이에요. 진짜 막 이렇게 막 이렇게 뭉쳐가지고 안 비껴. 근데 그거를 아무 일도 없었던 모발로 만들어주는 그런 시술이 있더라고요. 전에 여쭤봤던 남자 선생님은 그러니까 복구 매직 복구펌 시술은 타임리프가 아니라 다시 그때의 컨디션을 찾아주는 그런 거라고 생각을 하라고 하시더라고요.
왜냐면 저희가 단발성 채워서. 근데 이제 다시 저희가 근데 그러면 언제든 다 빠지잖아요. 다시 앞머리 채워줘가지고. 근데 그거를 집에서 다 오려면 잘 안 해주시면은 다시 완성 복구가
효과는 있다. 이게 결론입니다. 고작 이거 세 가지 물어보려고 클리닉 받으면서 선생님을 되게 귀찮게 굴었던 오늘 영상에 도움을 주신 범계역 미용실 헤반트 선생님 너무 감사합니다. 평소에 궁금하셨던, 물어보기 좀 힘들었던 그런 게 있으시다거나 하면 여기 영상 아래에 댓글에 아이디어 많이 내주세요. 제가 칠판 이렇게 깔고 <laughs> 가서 물어보고 오겠습니다. 영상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 채아 많이 사랑해주세요. 어른은 징그럽잖아요. 우리 귀여운 아이 사랑해주세요. 고슴도치예요.